오늘 저 이경민 원장이 수술 전날과 수술 당일날 어떤 부분을 준비해야 되며 왜 그래야 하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울을 보다가 뭐 광대가 많이 돌출된 것 같다거나 사각턱이 너무 돌출이 됐다거나 얼굴이 너무 땅콩형처럼 보여서 수술을 결심한 분들을 위해서 윤곽수술 당일날에 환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윤곽수술 당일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본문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사실 수술 당일날 윤곽수술은 전신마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준비 과정은 필수입니다. 물을 포함해서 수술 전 여덟 시간 전부터는 아무것도 드시지 않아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수술하는 전 과정에는 우리가 산소포화도라는 것을 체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톱에 영양제가 발라져 있다거나 가려져 있으면 기계가 산소포화도를 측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안전상의 이유 때문에 환자분들의 협조를 구하고 있고요. 수술 과정 중에는 저희가 지혈을 위해서 보비라고 하는 전기 소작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 몸에 금속이 있으면 화상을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중 안전을 위해서 필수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것은 최근에 개정된 사안입니다. 보건복지부 진료법이 개정이 되어서 꼭 신분증을 지참을 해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신분증 지참이 어려운 상황이라면 모바일 건강보험증을 지참을 해주셔야 합니다. 윤곽수술 당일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본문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제 원장마다 당연히 차이가 있고 병원마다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광대나 턱 단독으로 수술하시는 경우에는 대략 두 시간 정도, 광대랑 턱을 같이 하는 경우에는 세 시간 정도 후에 병실로 올라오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광대 수술 같은 경우는 당일 퇴원이 가능하고요. 턱 수술을 했을 때는 하루 정도 입원을 권고드리고 있는데, 그 이유는 어, 아래쪽으로 저희가 피주머니를 하루 정도 삽입을 합니다. 만약에 안쪽에서 미세한 출혈들이 지속이 됐을 때 턱이 붓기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하루 입원을 권고하고 있다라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안전상의 이유로 사실 실밥을 뽑는 이 주 때까지는 입에 있는 상처를 통해서 염증이나 감염 같은 것들이 생길 가능성이 당연히 높아지기 때문에 가글을 잘 해주는 것이 필수이고, 가글만 하니까 너무 답답하다 그런 경우에는 그 애기 칫솔을 가지고 혓바닥 정도만 살짝 닦아주는 정도는 좀 답답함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가능합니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반 가글 써도 되나요?
일반 가글보다는 저희가 보통 소독약이 포함된 헥사가글로 가글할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가글 우글우글 막 이렇게 해도 돼요? 일반
아니요, 우글우글은 이제 우리가 우글우글 이렇게 하는 과정 중에서 상처 안으로 좀 들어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강한 힘으로 우글우글 하는 것을 별로 권하지는 않습니다.
보통은 식사는 삼 일 정도는 뭐 마시는 유동식이라든지 아니면 죽 정도의 어떤 강도를 갖고 있는 음식을 드실 것을 권고드리고 있고, 한 삼, 사일째부터는 고기 반찬 같은 경우는 좀 잘게 썰어서 먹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살짝씩 씹는 것은 가능하고요. 한 달 동안 딱딱한 것은 금기입니다. 껌같이 계속해서 질겅질겅 씹어야 되는 것 또한 회복 과정이 좋지 않기 때문에 피해 주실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당연히 차이는 있겠지만 사실 수술 당일날은 오히려 덜 부어서 환자분들이 굉장히 만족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수술 당일보다는 수술 후 삼 일째 정도가 가장 좀 많이 붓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탱탱 붓는 것은 아니고 사랑니 뽑았다, 치과 치료했다고 믿을 정도는 되기 때문에 삼, 사일째부터는 사실상 출퇴근도 가능한 상태가 되기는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반에 붓기 시작하는, 또 붓기가 빠지는 시기가 있습니다. 삼 일째까지는 점점점 붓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냉찜질을 잘 해줘서 더 부어오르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그때는 압박과 냉찜질이 가장 중요한 시기가 되겠고요. 삼 일 이후부터는 크게 부었던 붓기들이 빠져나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온찜질과 신체 활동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앉아서 주무시는 거는 제일 중요한 건 초반 삼 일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심장보다는 내 머리가 위에 있을 정도의 높이만 유지가 되면 되기 때문에 확연히 초반 붓기가 좀 덜 붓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특히 그렇게 주무시면 아침에 덜 붓는다라는 느낌을 조금 받으실 겁니다. 이거는 사실 수술 환자뿐만 아니고요. 약간 반 앉은 자세에서 주무시면 아침 붓기가 훨씬 좀 덜 오는 것 같다고 느끼실 거예요.